국힘이 내란 수괴 윤석열을 방탄하고 내란 심판을 거부하는 이유는 그들이 바로 내란 몸통 정당이기 때문입니다. 내란의 완전한 종식을 위해서는 내란 동조 정당 국힘과 내란 수괴 대행 한덕수, 그리고 윤석열을 탈옥시키고 삼청동 안가 CCTV와 비화폰 서버 압수수색을 계속적으로 방해하고 있는 내란 범죄 은폐기관 검찰, 이 내란 동조 삼각 카르텔을 해체해야 합니다. 내란 청산과 내란 종식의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정권 교체입니다. 빛의 혁명으로 나라를 구한 국민들께서 이번 대선에서 투표로 내란 잔존 세력들을 심판하고 내란을 종식시킬 것을 믿습니다. 민주당이 국민과 함께 반드시 정권을 창출하겠습니다. 한덕수 대행의 헌법 쿠데타 시도에 헌재가 만장일치로 철퇴를 내렸습니다. 헌재는 임시직 권한 대행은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과 달리 제한적이고 보충적인 권한만 행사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따라서 한덕수 대행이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공정한 대선 관리와 차기 정권을 위한 이양 준비입니다. 자신의 권한을 넘는 월권은 위헌임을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한덕수 대행은 자신의 위헌 행위를 국민께 사과하고 헌법재판관 임명을 즉각 철회하십시오. 공공기관장 임명직 알박기 인사도 당장 중단하십시오. 이완규 함성훈 후보자는 본안 판결 전에 스스로 물러날 것을 요구합니다. 한덕수 대행이 대미 퍼주기 졸속 협상 우려에도 대선 스펙용 관세 협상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대행은 한미 관세 협상에 즉각 손을 떼십시오. 한덕수 대행이 노욕으로 국운이 걸린 한미 관세 협상을 대권 도전 선거운동 제물로 삼는다면 국민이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관세 협상은 차기 정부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하는 게 순리입니다. 한 대행은 대선판 기웃거리지 말고 불출마 선언하기 바랍니다. 대행 본분에 충실하라는 국민의 명을 따르십시오. 전두환, 노태우, 박근혜, 이명박 모두 법정에서는 똑같은 피고인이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만 유독 사법특권을 누리게 하는 것은 사법부 스스로 공정성 훼손을 자초하는 일입니다. 뒤늦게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담당 재판부가 재판 촬영을 허용했습니다. 만시지탄입니다. 윤석열 내란의 피해자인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공익적 가치를 지키는 당연한 조치였습니다. 국민에게는 그토록 엄격한 법의 잣대가 유독 내란 수괴 윤석열 앞에서만 너그러워졌습니다. 사법정의의 최후보루인 사법부가 제 역할을 해야 합니다. 윤석열의 법원 비공개 출입 특혜도 철회되어야 합니다. 한줌 지지자 앞에서는 개선장군 행세하고 법정 앞에서는 숨을 쥐구멍부터 찾는 윤석열의 비겁한 위선을 있는 그대로 국민께 알려야 합니다. 윤석열 부부가 불법 관저를 점거하는 기간 동안 국고 횡령 보도가 이어지면서 국민들의 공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파면된 이후에 7일간 수돗물을 228톤 이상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2인 가구 사용량의 통상 70배 이상 해당하는 양입니다. 또 관저에서 500만 원짜리 캣타워를 설치를 하고 또 2천만 원 상당의 히노키 욕조를 설치하고 대통령실 요리사를 동원한 관저 파티가 연일 이어졌다라고 합니다. 제가 전직 권익위원장으로서 관사에 있어 봤습니다. 장관급 기관장, 대통령도 마찬가지고요. 관사에서 사용되는 생활비나 사적인 비용은 모두 자비 부담이 원칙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비용들은 윤석열 부부가 자비로 부담을 당연히 해야 되는 사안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만약에 국고로 부담을 시켰다면 이것은 명백한 국고 횡령입니다. 그리고 국고로 구입한 물품을 관저에서 외부로 유출을 했다면 이것은 절도입니다. 부부 범죄단 윤석열, 김건희 부부 단호한 수사와 심판이 필요합니다. 감사원, 검찰에게 경고합니다. 이들에게 철저한 수사와 단죄를 해야 합니다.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